자, 해석 간단하게 해보고 수업 시간에 더 마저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verybody has a story that they have always wanted to tell. 자, 모든 사람들은 이야기를 가지고 있대요. 무슨 이야기요? 그들이 항상 말하기를 원했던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요. And 그리고 making a movie 동명사 주어입니다. 자, 영화를 만드는 일은 is a good way. 하나의 좋은 방법이래요. To tell it. 그것을 말해줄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래요. The word magic has always been associated with the film industry. 자, 그 단어, 매직이라는 단어, 이제 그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것들은 좀 특별한 의미로 쓰인다고 보시면 돼요. 자, 마법이라는 단어는, 매직이라는 단어는 has always been associated with. Be associated with는 뭐뭐와 관련되다, 연관되다. 원래 associate는 연관 짓다라는 뜻인데요. 수동태로 온 겁니다. 항상 연관되어 왔어요. 무엇과? The film industry. 영화 산업과 관련되어 왔습니다. And while some people consider the technical achievements of filmmakers to be the magical part of films. 자, 그래서 중요한 게 consider 동사 자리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부분이 목적어고요. 목적어가 목적격 보어하다고 여기다, 고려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여기는 반면에 무엇을요? 영화 제작사의 기술적인 업적을 to be the magic part of film. 영화의 아주 중요한 마법이라는 부분으로 어, 인식하는 반면에 나는 아니에요. 자, I am of the belief. 나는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Be of the belief가요. 뭐뭐에 대한 믿음을 가지다라는 뜻입니다. 무슨 믿음일까요? That the story part of a movie is the real magic. 영화의 스토리 부분이야말로 진짜 마법이라는 그런 생각을 난 가지고 있어요. 자, 이티란 영화 있습니다. 자, The Extraterrestrial. 자, 이티는요, did not capture our heart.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아니었어요. 뭘 가지고요? With its technologically advanced gadget. 그것에 기술적으로 진보한 장치들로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은 건 아니었어요. 자, 그 다음에 강조 구문이 나옵니다. It was the story that drew us in. 자, 그래서 that 부분 한 것은 바로 뭐뭐였다. 우리를 빠져들게 한 것은 바로 was story, 스토리 부분이었어요. 이티에. 자, while the movie did have a pretty big budget. 자, 그 영화가 진짜로 여기서 강조. 정말로 뭐뭐하긴 했지만, 꽤나 많은 비용을 들이긴 했지만, 그런 반면에 my point is, 나의 요점은 이거예요. That it did not need to have one in order to succeed. 그것이 그렇게나 많은 비용을 가질 필요는 없었어요. 그래서 one을 비용으로 부정대명사로 보시면 됩니다. 그렇게나 많은 비용을 가질 필요까지는 없었어요. In order to succeed. 성공하기 위해서. 스토리라인이 강력하니까요. 그쵸? 자, you should not be afraid of. 여러분은 두려워하지 않아야 돼요. 무엇을요? Have a great expectations for your film. 여러분의 영화에 큰 기대를 갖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돼요. If 만약에 you really believe in the story. 여러분이 여러분 스토리에 대한 강력한 믿음이 있다면, 진짜로 여러분이 믿는다면, 여러분의 그 스토리에 대해서 믿는다면. 자, who knows? 누가 알겠어요? Maybe your story is a lot more interested. 어쩌면 아마도 여러분의 이야기가 훨씬 더 흥미로울지, 뭐보다 than you think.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흥미로울지 누가 알겠어요. And 그리고 if people at a film festival, 만약 영화 축제에 있는 사람들이 만약에 동의한다면, 무엇이에요? With this notion, 이 생각에 동의한다면, then 그리고 나서 your story could take off. Take off는 급격히 인기를 얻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스토리는 급격한 인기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자, 정답은요. 자전적 이야기 안 나왔어요. 영화의 성공에 가장 중요한 얘기 이야기다. 스토리라. 스토리다. 이게 정답이죠. 공상과학 영화, 영화 산업의 발전? 아니었죠. 사람들은 영화를 통해 다른 이의 삶을 경험한다. 이런 말 안 나왔습니다. 첨단 기술이 영화 속 내용 현실로 만들고 있다? 잘 안 나왔습니다. 정답은 이 번이고요. 요 밑에 한번 같이 풀어보고 수업 시간에 같이 고쳐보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